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방송을 급하게 틀게 되었는데요. 오늘 아침 아포유가 예상한 오늘 주식시장 폭락 가능성과 관련돼서 완전히 어긋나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사실은 오늘 오후에는 부동산 방송하려고 했는데 어, 지금 이렇게 급하게 주식 방송을 또다시 하게 됩니다. 어, 일단 지금 현재 제, 제가 방송 환경이 양호하지 못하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공사 중인 곳이 있어가지고 약간 소음이 어, 들어갈 수 있다는 건 미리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건 오늘 주식시장 어, 예상을 뒤엎고 상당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외국인들이 지금 어, 순매수 이천이백억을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럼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인가 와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현재 야, 오후장이 되면 갈, 되어 갈수록 지금 거래량이 바짝 줄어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거래량이 이제 지금 거의 야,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감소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주식시장의 거래량이 대폭 감소한 상황인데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오시는 대로 한번 채팅창 글 남겨주시면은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소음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의견 말씀해 주시면은 어, 지금 이 소음, 아, 좀 소음을 피해서 방송을 할지 이 부분도 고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동시시청자 수 육십육 명, 어, 상당히 저조한 상태에서 시작이 되긴 되는데요. 어, 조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반갑고요. 어, 대운 커무님 어, 반갑습니다. 자, 어쨌든 온, 오늘 주식시장 하락에 대해서는 좀 전반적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하락에 베팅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장 초반부터 웬걸?
웬걸? 외국인 매입, 매수세가 어, 장 초반부터 상당히 들어오면서 어, 처음 상승할 때는 일 점 육 퍼센트 이상 상승으로 코스피가 장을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주체도 기관도 아니요, 개인도 아니요, 외국인이 이천이백 조를, 아, 이천이백억을, 죄송합니다. 이천이백억을 매수하면서 지금 상승 출발을 했는데, 그 기저에는 지금 이게 외국인들이 도대체 왜, 왜 매수를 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지금 어떻게 해석될 수 있느냐? 바로 공매도와 직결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공매도라는 게 무엇인지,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포유는 주린이입니다. 그리고 주린이 입장에서, 어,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공매도라는 것은 앞으로 해당 내가 투자할 대상이 가격이 하락할 것 같아. 그러니까 투자할 대상의 물건을 갖다가 빌려가지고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가지고 있지 않아, 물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면 주식을 본인은 보유지, 보유하고 있지 않는데 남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빌려가지고 매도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가, 지나가고 나서 주식이 급락을 했어. 그럼 다시 그 주식을 떨어진 가격에 사가지고 주식으로 상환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사이에 내가 비싸게 팔아서 싸게 샀으니까 그만큼 차익이 발생된 걸 이익으로 얻어가는 것을, 어, 공매도 매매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공매도와 관련되어서 어, 잠시만요. 지금 소음이 좀 많이 심한가요? 지금 소음이 좀 많이 심한가? 여러분들께서 의견 남겨주시면은 어, 지금 방송에 대해서 좀 이따가 다시 진행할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진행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소음이 좀 심한가요? 방송을 좀 이따가 할까? 자, 자. 어, 지금 동시 시청자 수가 백이십이 명 좀 많이 들어와 주셨는데, 아, 소리 괜찮은가요? 그냥 계속 방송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자, 어쨌든 공매도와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 지금 공매도 세력이 좀 많이 들어와 있다. 잠깐만, 내가 좀 어, 마이크를 가까이 놓고, 어, 마이크를 좀 더, 어, 가까이 놓으면은 소음이 좀, 음, 빠질 거예요. 소음이 덜 들어갈 텐데, 어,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지금 상황과 관련돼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소음이 꽤 신경이 쓰인다. 아, 그러면은 잠깐만, 방송을, 방송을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소음과 관련돼서 소음이 하필이면은, 어, 좀 지금 시간이 딱 겹쳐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그냥 강행할까요? 아니면은 방송을 좀 이따 다시 할까요?
소음이 꽤 신경 쓰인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방송을 계속 진행할까요? 아니면은 좀 이따 다시, 아, 방송 그냥 계속 진행할까요? 방송에 여러분, 저는 지금 몰라요. 지금 소음이 어느 정도 이 마이크에 들어가는지 이걸 갖다가 체킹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그냥 할까요? 알겠습니다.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행, 알겠습니다. 강행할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지금 코스피 장세와 관련돼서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지난주 목요일에 좀 상당한, 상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바로 지난주 목요일에 주식시장이 아, 상승이 나왔어요. 지난주, 잠깐만, 잠깐만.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지난주 목요일에 주식시장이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지난주 목요일에 상승이 외국인들이 주식 매수를 갖다가 일조 원이 넘는 순매수를 나타내면서 상승장을 갖다가 지난주 목요일에 강하게 나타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지난주 목요일에 외국인들이 일, 일조 원이 넘는, 그러니까 십억, 백억, 천억, 조, 일조 원이 넘는 순매수를 했는데 웬걸 그 다음날, 지난주 목요일이에요. 십일월 십삼일. 그 다음날 십사일에 외국인이 순매도 이조 육천억을 풀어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때 나타나는 현상이냐, 현상이냐. 지난주 목요일에 일조 원의 순매수라는 것은 그만큼 주식시장에, 코스피 시장에 공매도 세력이 많이 들어와 있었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러면서 공매도를 치려고 봤는데 주식시장이 생각외로 아, 떨어지질 않아. 그리고 나서 오히려 공매도 들어와가지고 손실을 봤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대목이 있고요. 그런데, 그런데 손실을 봤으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다시 이익을 갖다가, 아니 나는 어, 한국 주식시장이 떨어질 게 분명하다고 생각해 하면서 그 다음날 연달아서 다시 공매도를 친 거라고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공매도 지금 제대로 세력이 들어왔고요. 공매도라는 것은 어, 사실상 한 번 들어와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옵니다. 공매도가 지금 우리나라에 머물러 있는 공매도 규모가 삼조 원에서 많게는 구조까지도 추정될 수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인데요. 공매도 세력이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 주식시장을 완전히 휩쓸어 버렸다. 자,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까지만 해도 공매도 세력이 재미 좀 못 봤어. 그런데 금요일에 다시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서 지금 이조 육천억의 순매도 중에서 여기서 최소 일조 이상, 일조 이상이 공매도에 의해서 가격을 더욱더 급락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는 대목이에요. 그리고 이 공매도를 하고 나서 주가가 어느 정도 빠졌다 싶으면은 숏 커버링이란 걸 합니다.
미리 주식을 갖다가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빠졌네 싶으면은 숏을 친다고 해요. 숏, 숏 커버링을 친다고 합니다. 숏 커버링을 통해서 어, 일정 주식을 갖다가 다시 사는 작업이 있어. 그게 바로 오늘 주식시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숏이 지금 한 어, 숏 커버링이 이천이백억 정도 진행되고 있구나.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직도 지금 공매도 금액은 많이 묶여 있다. 지금 숏을 치려고 어, 기다리는 세력과 숏 커버링을 하는 세력 간에 지금 약간의 지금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상당히 불안한 장세에 있다. 차라리 오늘 아침 아포유가 예측한 대로 주식시장이 좀 더 많이 폭락을 했다라면은 지금 진입하기에도 무섭지가 않아. 하지만 지금 오히려 다시 이 차, 삼 차 공매도를 갖다가 대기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 어, 주식 참여자들이 대체적으로 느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기관이 빠지고 사고 그럴 수도 없어. 기관도 지금 장 방어 불가능하고요. 개인은 이미 지난주 금요일에 개인이 순매수 삼 조를 넘게 삼 조 육천억을 개인이 순매수를 했어요. 개인은 더 이상 추가 매수에 대한 여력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제이 차, 삼 차 공매도 공격이 임박했다라는 게 지금 보여지는 상황에서 지금 더 이상 팔지도 사지도 못하는 눈치 보기 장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아, 보게 되면은 아홉 시 전 초반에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몰렸어. 자, 그러면서 이때 개, 개, 개미들이나 기관에서 좀 털 사람들은 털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박살나는 상황에서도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더 이상 지금, 어, 매도, 매도도 못하고 매수도 못하고 지금 묶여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잠깐만 잠깐만 어, 방송이 지금 환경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괜찮으십니까? 지금 소음? 소음 괜찮은가요? 환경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지금 방송 환경이 너무 좋지 않은데 지금 좀 이러한 부분 오늘 제가 아침에 예상했던 것과 어, 시장이 매우 달라졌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번 방송 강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어쨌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전부 다 눈치 보기 장세다. 그리고 지금 다시 공매도 삼 차, 사 차 또 나올 수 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소, 솔직히 환경이 안 좋아요. 아, 목소리는 또릿하게 잘 들려요 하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채팅을 보고 지-, 지금 방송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매도, 매수 지금 다 눈치 보기 장세 매수 못해요. 지금 지금 장세 매수하면 안 됩니다. 제삼 차 공매도가 터져 나올지 언제 터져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야. 자, 그런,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공매도에 에, 겁에 질려서 주식 장세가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장세다. 그리고 제삼 차 공매도가 나오면은 어 그럼 그때 주식을 다시 사면 되겠네요 하고 말씀해 주실, 음, 주실 수 있는데, 공매도를 이용한다는 것은 공매도를, 공매도를 이용해서 내가 떨어질 때 주식을 사서 어 그리고 외국인들이 숏커버링 할 때 그때 다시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그 균형점만 교-, 절묘하게 잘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공매도를 예측하고 투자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거의 실패 확률이 구십 퍼센트다. 왜? 공매도라는 것은요, 이, 일단 아, 여러분들께서 공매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인식을 가질 수밖에 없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도요, 이 공매도라는 것과 관련돼 가지고 야, 공매도 세력이 우리나라 주식시장 놀이터로 만들고 있어 하는 기사는 몇 년 전부터 나왔던 이야기야. 근데 이 공매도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이 공매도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공매도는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거의 이제 팔, 구십 퍼센트? 지금 공매도가 들어와 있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프로그램 매매에 의해서 어, 나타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이 프로그램 매매가 사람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을 초월해버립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의 민감한 변화에 대해서 프로그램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어, 지금, 지금까지의 시장 어, 데이터 이런 부분들이 분석돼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매도가 언제 시작된다, 언제 숏커버링을 친다, 이걸 예측한다는 게 이게 거의 이거는, 이건 예측할 수 있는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공매도가 삼 차, 사 차가 예상이 된다 하더라도 어, 지금 그러면은 공매도 들어오면은 그때 주가 폭락하면 그때 사야지. 그리고 아, 외국인들이 숏커버링 칠 때 그때 팔아야지. 그게 잘 안 되는 이유가 이와 같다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상황과 관련돼 가지고는 현재 상당히, 상당히 시장이 지금 거래량이 오늘 오전장에 아홉 시 장 개장하자마자 한, 한 시간 동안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까지 거래량이 확 몰리고 지금 거래량이 완전히 박살난 이유가 지금 언제 다시 공매도가 터질지 모른다. 그리고 이게 숏커버링을 치고 나면은 단기적 반등이 나오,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단기적 반등이 지금 나왔으면은 지금 사실 오후장은 하락장으로 전환돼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하락장으로 전환될 모습도 잘 안 보이고 있고 거래량은 완전히 박살났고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눈치 보기 장세다. 라고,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어쨌든 지금 어, 상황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 상황 갑자기 주, 주가가 어, 오늘 상승이 나왔고 상승 기조가 상당히 그것도 어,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 오십 포인트가 넘는 상승이 지금 유지되고 있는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근데 거래량은 박살이 난 상황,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해설해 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환경이 환경이 상당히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어, 채널 H님께서 갑자기 주식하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주식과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저는 불인, 주린이에요. 주린이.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거를 갖다가 전제로 삼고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요. 다만 어, 제가 예측한 부분이 어, 시장 상황과 맞지 않을 때는 이렇게 좀 피드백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 부분도 말씀드리고요. 자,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 주식 추가 매수 타이밍보다는 지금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동되어 가는지 그 부분을 살피면서 주식시장에 발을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급락을 예상했는데 예상외로 지금 반등이 오히려 악재로 돌아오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축소된 이후에는 급락이 나오기도 합니다. 지금 어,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다. 주식시장, 아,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고 거래량 매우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지금 상당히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든 이후 개인은 방어 못합니다. 이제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 개인 풀매수가 들어갔어요. 기관은 이제 기관에서도 지금 추가적으로 매수를 가-, 강하게 들어오지 못한 이유, 바로 공매도가 언제 또다시 나올지 모른다. 그래서 지금 매수도 못하고 매도도 못하고 지금 상당히 얼어붙은 장세에서 어, 장은 고가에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 공매도가 들어가려고 해도 삼 차 공매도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또한 지금 이걸 갖다 뭐 일 차, 이 차, 삼 차라고 구분짓긴 좀 뭐하지만 어, 지난 금요일에 공매도가 이 차 공매도라고 가정을 하고 삼 차가 만약 다시 발생되게 된다면은 주가가 너무 낮아진 상태에서 공매도를 치면은 이건 가능성이 또 낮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있는 상태에서 공매도를 쳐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눈치 보기 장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방송, 오늘 아침 방송을 갖다가 잠깐 제가, 어, 방송을 아침에 주식과 관련된 방송을 갖다 올렸다가 잠깐 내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번 방송과 동시에 어, 아침 방송도 다시 공개로 전환하고요. 어, 지금 너무 소음이 심해서 방송을 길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 방송 좀, 어, 급하게 급하게 빠르게 진행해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어, 환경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아포유의 예측과 다른 부분, 그리고 다르게 시장이 흘러가는 부분이 생긴다면은 아포유는 언제든 언제든 다시 방송을 틉니다. 부동산도 그렇듯이 주식시장도 어, 제 예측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는 이렇게 피드백 방송을 드린다는 것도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이번 어, 좀 너무 시끄럽긴 시끄러웠다. <laughs> 자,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함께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어, 지속적으로 아포유가 혹시나 아포유가 예상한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갈 때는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방송을 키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